무더위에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한 주간 묵상하다가 이 돈에 관한 말씀을 좀 전하고 싶은 마음으로 오늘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나는 돈을 잘 못 벌어, 이런 말을 우리가 밖으로 내뱉을 때에는 내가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다, 나는 괴롭고 힘들다라는 한마디의 말일 것입니다. 돈을 못 번다는 것, 수중에 있는 돈은 나의 수준을 나타냅니다. 나를 증명하는 도구는 돈입니다. 돈과 내가 일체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에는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가난한 것도 억울한데, 돈이 없는 것도 억울한데, 부자는 가난한 자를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다. 부자는 힘이 있는 모습, 가난한 자는 힘없는 모습. 그래서 모든 사람의 소망은 돈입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돈이 힘이요, 돈을 가지려고 노예처럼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왜 돈은 항상 모자랍니다. 밑빠진 독에 물이 새어나가듯이 금방 돈이 입금되면 금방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면서 돈이 이렇게 빨리 사라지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이 돈을 아끼고 돈이 이렇게 사라버리지, 사라버리지 않도록, 사라지지 않도록 힘쓰고 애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돈은 분명 우리에게 안락함을 줍니다. 돈은 편안함을 줍니다. 그러나 이게 그 금방 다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이 이 돈에 그란 담겨져 있는 뜻입니다. 결국은 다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의 주머니는 다 비고 빈 주머니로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을 다 마치고 다른 세계로 우리가 인도받을 것입니다. 사는 동안 분명 돈은 귀중한 삶의 도구입니다. 어떤 분이 돈을 가만히 보면서 시를 한 편 썼습니다.
돈의 얼굴, 종이 위에 그려진 초상 하나, 그 눈빛은 무표정한 약속이다. 들어오면 기쁘고 나가면 아쉬운, 그러나 늘 어딘가를 향하여 흐른다. 사랑은 못 사고 시간도 안 팔고, 그럼에도 우리는 묻는다. 얼마입니까? 삶조차 값을 매기려는 욕망 속에 주머니는 가볍고 욕망은 무겁고, 그래도 내일의 커피 한 잔 값은 오늘도 어딘가에서 벌어지고 있다. 돈을 바라보면서 그런 이 시를 쓴 시인의 이 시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들어오면 기쁘고 나가면 아쉽고, 사랑은 못 사고 시간도 안 팔고, 나는 얼마입니까? 돈은 우리에게 많은 선택지를 줍니다. 돈은 우리의 거주지, 우리의 교육 환경, 여행지, 선택함에 많이 누릴 수 있는 것이 분명 있습니다. 하고 싶은 일과 해야만 하는 일 사이의 간극도 줄여줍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종착지라면, 이 세상이 끝이라면 분명 우리는 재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은 거쳐가는 정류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잠시 잠깐 머물다가 필요한 것 누리다가 이제 우리는 가야 할 곳이 있다는 것입니다. 궁극적인 목적지가 여기가 아니라는 사실을 성경은 가르쳐주고자 합니다. 이곳이 목적지가 아니다. 사도 바울은 제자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여기에서만 산다면 우리는 악착같이 재물을 탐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 여기에서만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아니라 우리가 향하는 궁극적인 목적지는 저 하늘나라, 저 영원한 나라이기 때문에 혹여라도 돈의 욕심 갖고 믿음에 떠날까봐 우리는 신앙을 지키려고 어떤 유혹이 와도 신앙 우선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신앙인들의 모습을 오늘 성경은 디모데에게 또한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거린에게 베드로가 오늘 육 절 말씀에 전한 말씀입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다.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구걸하고 있는 이 거린에게 베드로가 다가가서 오늘 첫 마디가 내게 은과 금은 없다라고 말을 전합니다. 이 거린은 동전 한 닢이면 됐습니다. 아니, 동전 한 닢 내가 구걸하는 것이지 나는 당신에게 은과 금은 바라지 않습니다. 거린이 어디 은과 금을 바라겠습니까? 거린이 바라는 것은 동전 한 닢, 땡그랑 그 그릇에 떨어지는 소리만 들어도 오늘은 한 건 했다. 이것으로 내가 먹을 것을 먹을 수 있겠다. 거린의 마음속에는 기쁨이 솟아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는 나는 동전이 없어서 줄 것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 내게는 동전 한 닢도 없다, 나는 빈털털이다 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느닷없이 은과 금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은과 금을 언급하면서 내게 있는 이것, 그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은보다 금보다 더 소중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이 거린에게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은보다 귀한 것 금, 금보다 귀한 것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가장 귀한 것 예수 그리스도를 주고 싶은 마음이 베드로의 마음속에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 거린에게 이 말씀을 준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고 싶은 것은 이 거린이 일어나 걷는다라는 그러한 이 메시지를 주고자 한 것입니다. 우리는 일어나 걸어라 여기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근데 원어 성경은 일어나 걷게 하는 것, 이 성경을 읽는 자들마다 주저앉아 있는 자들에게 일어나 걷게 하는 기적, 능력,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원어 성경에는, 우리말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아니하는 단어가 한 가지 들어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여기에 엔이라는 헬라어 엔, 헬라어를 잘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이 엔은 in 그런 단어입니다. 안에. 베드로가 주고자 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안으로 들어오라라는 말씀을 전하고자 한 것입니다. 예수 밖에 있는 저 걸인이 예수님 안으로 들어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ἐν τῷ ὀνόματι Ἰησοῦ Χριστός, 예수님 안에, 그 예수님 그 이름 안에 들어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명령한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육 절의 말씀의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안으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일어나라. 오늘 일어나다라는 단어는 예수님 부활하실 때 사용하신 단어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 단순히 일어서지 못하는 그 질병, 그 장애, 그것을 극복하는 몸이 다시 일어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아니하고 부활 생명, 예수님 안에 들어와서 이전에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그 새 생명, 부활 생명을 주고자 한 것입니다. 걸어라 라는 이 단어는 걷다라는 단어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뒤바뀌는 것, 삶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 새로운 삶, 거룩한 삶, 육체적인 걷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것을 오늘 성경 본문은 원어적인 의미로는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단순히 걷지 못하는 병든 사람을 고쳐주는 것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이전에 없었던 새 생명을 얻고 예수님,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새로운 인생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그 삶으로 초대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서 사십 세나 된 이제 고대 사회의 노년에 이른 나면서부터 걸인으로서 일평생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이 사람이 다리가 힘을 얻고 일어선 이 기적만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참 하나님은 놀랍다, 이 말씀으로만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본문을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하여 일어서지 못하는 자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봅니다. 전능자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는 기적이겠습니까?
인간 편에서 보면 엄청난 기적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나는 이런 기적은 행할 수 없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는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일이며 평범한 일입니다. 일어나 걸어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이 엄청난 인간 편에서 생각해보는 일도 하나님 편에서는 아무런 일도 아닐 것입니다. 진짜 기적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을 영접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 거린을 찾아가신 것, 하늘 보좌에 계셔야 할 하나님께서 오늘 이 거린이 살고 있는 이 삶의 자리에 찾아오신 것, 어찌 하나님이 인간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신 것, 이것은 기적입니다. 말씀만 해도 손가락 하나만 지적해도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것이지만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께서 이 거린에게 찾아가신 것입니다. 그 뜨거운 사랑으로 고난당하고 있는 이 거린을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손으로 이 거린을 찾아가셔서 이 거린을 품으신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원문은 이 거린을 예수님 품 안으로 끌어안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거린을 영접해 주셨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 이 거린을 영접해 주신 것입니다. 요즘 알레고리가 제 그 유튜브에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그런지 강아지의, 강아지들에 대한 그런 알레고리로 이런 유튜브가 뜰 때가 있습니다. 감동적인 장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느 고양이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던지 밥을 주는 그 캣맘에게 새끼가 조금 자랐는데 이 새끼를 사람에게 보낸 것입니다. 가라. 나는 너를 잘 돌봐줄 수가 없으니까 저 아줌마에게 가라. 자꾸 이렇게 가라고 합니다. 새끼는 갈팡질팡하는 것입니다. 엄마 품을 떠나서 저 여인에게 내가 가야 하는가 갈팡질팡 하는데 엄마가 자꾸 가라고 하니까 이 아주머니의 품 안에 탁 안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어미 고양이는 걱정이 되었는지 그 새끼가 있는 집을 나무 위에서 계속 바라봅니다. 아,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고 먹이를 주면서 너도 와라, 너도 와라. 아, 그런데 삐죽삐죽 하면서 다가와서 이 두 마리의 고양이를 거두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름다운 평안함이 있는 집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캣맘 안으로, 따뜻한 품 안으로, 내 품 안으로 입양하는 것, 양자가 되는 것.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이 거린을 양자 삼으시고 이 거린을 구원하시고 예수님 품 안에 이 거린을 품어주신 것입니다. 따뜻하게 그의 삶이 이제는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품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기적이며 이 기적을 통하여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뜨거운 사랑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기적은 표지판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이 거린이 일어선 것은, 표지판이 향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이 사랑을 전해주고자 한 것입니다. 사람은 기대어 살아갑니다. 어릴 때는 부모님께 기대며 살아갑니다. 부모님 붙들고 부모님 손잡고 부모님을 의지해서 편안함을 느낍니다. 부모님 또한 자녀들을 의지해서 살아갑니다. 그게 가족입니다. 친한 친구를 만납니다. 친구를 기대고 친구를 의지하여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누군가 기대어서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또한 내가 누군가 마음에 들어서 손 내밀어 손을 잡아주고 그도 나에게 기대어서 살아갑니다. 사람은 이렇게 어울려서 기대고 기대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녀들에게 늘 끊임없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욕망의 사람에 붙들린 사람은 그 사람과 함께 욕망에 붙들려 욕망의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쾌락의 사람에게 기대면 나 자신 또한 쾌락의 사람으로 노예가 되어버리는 것을 봅니다. 불의한 사람에게 기대면 불의한 자가 되고 불의한 자들과 한통속이 되어 불의함의 노예가 되어 살아갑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대고 살아갑니까? 오늘 베드로가 이 거린에게 기댈 수 있는 곳, 평생 안심하고 정말 의지할 뿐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이 거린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님은 우리가 기대고 그분에게 붙들려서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께 있는 참된 생명과 평안함과 기쁨과 만족을 우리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님 안에 들어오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 전에 이전에 그렇게 나에게 위로를 주고 나에게 힘이 되었던 것, 이전 것은 지나갔느니 이제 새 것, 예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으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께 기대어서 일어나서 부활 생명을 얻고 죽음도 꺾지 못하는 영원한 영생을 얻고 이제 걸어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며 살아가는 삶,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중심이 바뀌는 것입니다. 예수님 밖에서는 내가 중심이 되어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 중심 안에서 살아갑니다. 예수님 안에 옮김 받아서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 예수님 중심이 되었다라는 것은 이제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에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너희는 언약 백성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싶다. 너도 내 백성이 되어라. 내 백성은 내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법도를 지키며 살아가는 백성, 언약 백성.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상수리 나무 아래서 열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백성이 됩니다. 예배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내 백성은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열심히 예배합니다. 열정적으로 예배합니다. 야곱은 하나님 품 안에서 베델에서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예배하는 사람으로 세워집니다. 사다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야곱을 지켜주시는 것, 네가 반드시 이곳에 와서 나에게 예배하는 백성 되게 하리라. 결국 야곱은 베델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께 약속한 것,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이 처소에서 예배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야곱도 언약 백성으로서 예배하는 사람으로 세워집니다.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이 백성은 내 소유다. 내 소유다. 이 백성은 내 백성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막에서 예배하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모세는, 모세는 하나님께서 가르쳐 준 대로 성소를 짓고 그곳에서 열정적으로 예배하는 사람으로 세워집니다. 예배하는 사람, 언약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하는 것, 이 땅을 살아가며 해야 하는 것, 바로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예배하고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루 세 번씩 오늘 기도하러 가다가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것입니다. 다니엘도 굴하지 아니하고 창문을 열어 제끼고 하나님 앞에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세상 것, 이 세상 의지하는 것으로 살지 아니하고 규칙적으로 하나님 앞에 세 번씩 약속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규칙적인 예배, 규칙적인 기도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나의 생각을 깨뜨려 버리고 기도한다고 무슨 일이 일어나나? 예배드린다고 무슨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나? 이러한 나의 의심, 나의 신념 다 버려버리고 오늘도 동전 몇 닢 얻으면 됐지라는 나의 삶의 모든 틀을 다 깨뜨려 버리고 이제는 미문을 열고 들어가서 기도하는 사람, 예배하는 사람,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사람으로 세워진 것입니다. 기도는, 예배는 언약 백성들이 해야 할, 규칙적으로 해야 될 그러한 사명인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는 기도하다가 예배드리다가 오늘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기도의 불씨를 꺼뜨리지 말라라는 선배들의 기도의 가르침을 봅니다. 예배의 불씨를, 제단의 불씨를 꺼치지 말라라는 그러한 신앙인들의 가르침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래, 이 불씨는 살려야 되겠다. 미약하나마 기도의 불씨가 살아있는 한 이 불씨가 타오를 때가 있습니다. 예배가 항상 어떻게 뜨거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꾸준히 규칙적으로 예배의 불씨를 살리면 어느 순간 이 예배의 불씨가 활활 타오르는 큰 불로 그렇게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태우는 예배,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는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가르침은 한 가지였습니다. 여러 왕들을 소개하지만 여러 왕들 가운데 하나님께 열정적으로 예배했던 왕, 그 대표적인 왕이 다윗 아니겠습니까? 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예배하는 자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길, 이게 다윗의 길입니다. 여로보암의 길은 달랐습니다. 여로보암의 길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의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로보암의 길로 가는구나. 하나님께 예배하지 아니하고 세상 군대를 좋아하고 세상 마병을 귀하게 여기고 큰 나라 의지하여 살아가는 왕들, 여로보암의 길로 가는구나. 성경의 이 가르침, 오늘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우리가 다 예수 안에서 새 생명 얻고 예수님 안에서 예배하며 살아가는 백성 만들기 위하여 오늘 이 본문을 우리에게 하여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갈라디아서 삼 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은 어려운 말씀이지만 예수 안에서라는 말씀이 나오는 그러한 구절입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엔 크리스토스, 예수님 안에 있다라는 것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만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우리는 모두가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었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우리의 이 불씨, 이 불씨를 태울 때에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베드로에게 거린이 불씨가 이어졌고 그 거린의 불씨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 불씨가 계속 전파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는 여기에서 귀중한 나의 가치를 발견합니다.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나에게 가장 귀중한 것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불씨를 우리 자손들에게, 또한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오늘 베드로의 이 마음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불씨를 나와 동일하게 큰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약속의 말씀, 이 유업들을 그대로 전해줄 수 있는 사명이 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무엇 때문에 좌절하고 있습니까? 오늘 설교의 첫 마디, 나는 돈을 못 벌어서. 그거 한마디로 우리는 모든 것이 다 좌절로 끝나고 있습니다. 내가 돈을 못 벌어서. 오늘 은과 금과 예수 그리스도, 은과 금은 변치 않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라집니다. 그러나 내 안에서 녹아지고 내 안에서 하나가 되고 내 안에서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 우리가 새 힘을 얻고 복된 좋은 소식. 오늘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갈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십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절망과 좌절과 힘 빠지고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하는 것처럼 언제나 좀 편안하고 언제나 좀 큰 좀 재물 얻어서 좀 떵떵거리며 살 수 있을까? 여기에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지 않고 혹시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기대감과 장차 그런 일이 올지도 모르겠지만 그 순간에도 쏟아질 것입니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가장 귀한 것, 이 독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에게 다가오신 것, 이 놀라운 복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여름에 생각하면서 새 힘을 얻어서 오늘 예배자로 나는 예배하겠습니다. 나의 인생 다하는 날까지 찬송하며 살겠습니다. 오늘 이 예배로 기쁨이 샘물처럼 솟아나는 우리의 신앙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